시간 없다. 25년 1월 20일 주요 뉴스 빠르게. 1. 윤 대통령 구속. 현직 대통령 헌정사상 첫 구속. 극렬 지지자들 초유의 법원 난입 사태 발생. 2. 트럼프 오늘 취임. 한파 탓에 실내에서 취임식 개최. 세계는 앞으로 닥칠 4년 대비에 촉각. 3. 리얼미터 국민의힘 46.5%, 민주당 39.0%. 정권 연장론 48.6%, 정권 교체론 46%. 당별 의미 해석은 각각. 4. IMF 한국 경제성장률 2% 전망. 탄핵 정국 경제지표는 미반영 4월 전망 시 하향 예상. 5. 지난달 그냥 쉬었음 청년 41만 명. 불완전 취업도 37% 뛰고 청년 고용 악화 일로. 6. 육아휴직 및 출산급여 수혜. 고소득층이 5.5배 더 많아. 양극화 심화. 7. 중소기업 10곳 중 3곳. 작년 설에 비해 자금 곤란. 8. 코스닥 바이오 열풍의 상승. 개인 매수 힘입어 7% 급등. 9. 부산시 대한항공 회동으로 LCC 통합작업 가속화. 10. 조선 3사 13년 만에 동반 흑자 유력. 고부가 선박 수주 및 환율 상승 여파.